안녕하세요, 다육천하 TV입니다. 오늘은 많이 보셨겠지만 여기가 이제 심다육, 저희 심미인 누나가 운영하시는 킵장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넓게 되어져 있어서 역시 환경은 굉장히 좋아요. 제가 많이 보여드리기도 했었고, 저희도 옆쪽에서 이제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 일부 아이들, 좀 귀한 종자의 아이들은 여기서 keeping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른쪽에 보셔도 지금 저희가 키우고 있는 립톱스 아이들 요렇게 준비가 되어져 있고, 여기 기본적으로 보시면은 이제 코노랑 립톱스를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laughs> 지금 전체적으로 보셔도 다육이 아이들보다는 코노 립톱스가 대부분이 이제 많이 키우고 계세요. 그리고 저희 이제 또 진주와다육 누나가 여기서 이제 keeping을 하고 계시는데, 진주 누나가 진짜 코노랑 립토스는 끝내주게 <laughs> 키우시고 계셔가지고, 진주 누나 아이들도 제가 저번에 한번 소개시켜 드리면서 엄청난 아이들 또 데리고 있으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 심다육 우리 심미인 누나 킵장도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그렇게 생긴 지는 오래 됐다라고 해야 될까요? 한 2, 3년 정도 되긴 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잘 유지가 되면서 시설도 깔끔하고, 어디 고장나면은 우리 <laughs> 누나가 바로바로 또 고치셔가지고 굉장히 잘 유지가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사면이 다 트여져 있기 때문에 여름에도 열어놓으면은 바람이 굉장히 잘 들어서 아이들도 잘 크고, 그리고 여기가 무엇보다 또 물이 다른 곳이랑 다른 것 같아요. 지하수를 끌어서 쓰셔가지고 뭔가 칼슘이 물에 더 잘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아이들한테 물을 주면은 저희 여여다육에서 물 주는 것보다 여기서 아이들이 물을 먹었을 때 조금 더 잘 크는, 그리고 환엽지고 엄청 통통하게 잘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쪽 보시면은 저희 아이들인데 귀한 종자 아이들만 여기다 왜 갖다 놨냐면은 여기서 또 잘 크기 <laughs> 때문에 다 여기다가 데려다 놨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이들도 이제 예전부터 아버지가 좀 귀한 종자가 있으면은 구매를 많이 하셔가지고 귀한 종자인 아이들도 한꺼번에 여기다 다 이제 데려다 놓으셨고, 그리고 좀 대품 아이들은 거의 모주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다 여기다 데려놔서 여기서 이제 자구 커팅 해가지고 아래쪽 보시면은 저희가 밭으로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네, 바닥은 밭으로 활용을 하고 있고, 위에는 이제 저희가 풀분에 식재를 해서 다 키우고 있답니다. 아래쪽으로도 이제 위에 모주에서 나오는 자연자구 아이들 커팅해 가지고 심어 놓고 있고, 저희는 거의 적심을 한다기보다는 원래 아이에서 나오는 자연자구를 커팅을 해서 키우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적심한 아이들보다는 자연자구에서 나온 아이들 자체가 더 건강하게 잘 커서, 그리고 작을 때 커팅을 해서 키우기보다는 어느 정도 모양새를 잡고 자구가 나오면은 그때 커팅을 하기 때문에 모양의 흐트러짐도 좀 덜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쪽부터 보시면은 이 먼디 백금 자체도 제가 한 진짜 엄지손가락, 딱 엄지손톱만 할, 딱 엄지손가락의 한 크기 한 6, 7cm 정도 됐을 때 데려왔었던 아이인데 이렇게 또 예쁘게 컸답니다. 네, 지금 요 아이는 쌍두에 여기 자구까지, 그 아래 자구까지 이렇게 양쪽으로 지금 굉장히 예쁘게 크고 있고, 옆쪽에도 동일한 아이인데 지금 자구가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또 잘 크고 있고, 또 저희가 판매 실시간 방송으로도 일요일날 계속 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모주들도 굉장히 예쁘게 잘 키우고 있답니다. 그리고 저희 산소형의 설봉 폼은 진짜 예뻐요. 네, 3반 타입으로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오! 네, 돌기 형식으로도 이렇게 나오고 있어서 네, 요 아이 굉장히 몸값 귀한 아이죠. 네, 요 아이도 있고, 이쪽에 스프레드 마리아도 환엽 스타일로 지금 색감도 조금씩 올라오면서 굉장히 예쁘신 아이입니다. 그리고 환경 자체가 좋다 보니까 겨울 되더라도 온도가 그렇게 많이 내려가지 않고 계속 환풍기랑 그리고 온풍기 계속 틀어가시면서 우리 쉼미인 누나가 잘 유지를 해주셔가지고 아이들이 더 예쁘게 잘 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도 또 귀한 아이들이 있는데 <laughs> 지금 이름표가 저기 다 있지만 <laughs> 네, 하나하나씩 빼가지고 설명드리고 싶지만 <laughs> 손이 멀어가지고 네, 차근차근 한 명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는 아메스트로인데, 야, 요 아이도 지금 피멍이 들어가지고 굉장히 예뻐졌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 자구도 예쁘게 나와가지고 너무나도 행복하죠. 그리고 워아이니도 제가 판매를 많이 했었는데 입장 보세요. 요게 저희가 데리고 있는 모주입니다. 요렇게 예쁘게 진짜 입장 굉장히 통통하게 환엽 스타일로 잘 크고 있으면서 여기 옆쪽으로도 자구 예쁘게 나오고 있죠. 네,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요 옆에 요 아이도 예쁜데, 요 아이가 자, 뭐냐, 네, 베르베르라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지금 입장 굉장히 층수 좋고 입장도 넓게 환엽지게 잘 크고 있는 아이라서 모양 굉장히 예쁘죠. 요런 아이도 있고, 지금 요 아이도 입장 굉장히 두툼하죠. 그냥 슈퍼클론입니다. <laughs> 아버지랑 할아버지가 굉장히 대품이라든가 통통한 아이들을 좋아하셔가지고 저도 통통한 아이를 좋아하는데, 저는 약간 이제 조금 다져진 요만한 한 10cm에서 한 9cm 정도 되는 아이들을 좋아하는데, 아버지가 큰 아이들을 좋아하시다 보니까 예전에 네, 큰 모주급 이상 되는 아이들을 많이 데려다 놓으셨어요. 네, 이 아이도 로즈 힙, 이 자구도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기 오면은 저희 아이들 보고 좀 눈호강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리고 항상 소개시켜드리는 저 아이가 몬타니아, 굉장히 예쁘죠. 영리 봉황인데 그래도 살짝 조금 아직 봉황 잘 엮여져 있긴 하지만 네, 이 아이도 굉장히 많이 컸답니다. 요거 반만한 사이즈에서 데리고 왔는데 요렇게 또 예쁘게 컸어요. 저 아이도 또 몸값이 귀한 아이죠. 네, 그리고 모양새 굉장히 잘 잡혀져 있는 몬스터 마리아. 몬스터 마리아도 요렇게 완전 환엽 통통한 스타일로 잘 크고 있답니다.
그리고 눈에 제일 확 띄는 아이, 순규맘. 저 아이는 진짜 올 때마다 점점 커지는 것 같아요. <laughs> 저도 이제 좀 부담스러워지는 것 같아요. 저 아이 진짜 분갈이 해줘야 되는데, 저 건들기가 언제 한번 건드리긴 해야 되는데 언제 건드릴지 잘 모르겠어요. 이 아이가 굉장히 큰 사이즈를 잡고 있는 순규맘입니다. 지금 못해도 사이즈 30cm 이상 나오는 아이예요. 한 35cm에서 크게는 한 40cm까지 나올 것 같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 왼쪽에 있는 요 아이가 이제 탈이 굉장히 많았던, 네, 환엽 봉황 주피터입니다. 입장 자체 가까이서 보여드려도 보이시나요? 입장이 진짜 제가 손바닥이 큰 편인데 제 손바닥만 해요. 굉장히 큽니다. 입장 하나 사이즈만 해도 한 10cm 될 거예요. <laughs> 그만큼 커진 아이기 때문에, 저 아이는 제가 다육이 시작할 때 이제 데리고 왔었던 아이라서 더 애정이 깊은 아이랍니다. 이런 아이 보셔도 자구 굉장히 많이 달고 있죠. 그리고 옆에가 그 맑은 가이아인데, 요 아이가 굉장히 예뻐요. 맑은 가이아 자체가 안쪽 폼을 보시면은 맑은 빛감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색감이 들게 되면은 형광빛으로 굉장히 예뻐지게 이제 색감 물드는 아이기 때문에, 요 아이도 예쁘고, 여기 햇살 돌기마리아, 햇살 돌기마리아인데 입장 보시면은 핏줄 또 가 있으면서 돌기도 한꺼번에 나오기 때문에 요 아이도 굉장히 예쁘답니다. 그리고 요 아이가 프랭크 엠보. 입장 빛감 좋죠. 요 아이도 이렇게 예쁘게 나오면서 요 아이가 마브네요. 마브란 아이고 지금 단수도 굉장히 높게 되어져 있고, 레오파드 실버 큰 사이즈입니다. 레오파드 실버 지금 금발현도 목면으로 올라와가지고 금 굉장히 잘 들었네요. 그리고 뒤쪽으로 요게 블루 드래곤 대품입니다. 여기 지금 옆에 자구도 나오고 있고 위쪽으로 보셔도 완전 환엽지게 통통하게 잘 컸죠. 네, 요 아이가 블루 드래곤.
아이들이 자구가 거의 기본 한 10cm 이상 정도는 돼요. 네, 요런 아이 보셔도 지금 자구 사이즈 굉장하죠. 그래서 저희는 자연자구도 한 저 정도 사이즈 됐을 때 이제 커팅을 해가지고 네, 심고 있습니다. 자, 요 아이 어떤 아이냐? 야인. 아, 야인 굉장히 예쁘네. 안쪽에 굉장히 색감 핑크빛감으로 올라오고 있죠. 요 아이 굉장히 또 예쁘고, 요런 아이도 머큐리 금인데 지금 쌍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네, 쌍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 요런 아이도 제가 판매를 한번 하자고 그랬는데 <laughs> 아버지가 이게 금액대가 굉장히 또 고가이다 보니까 한 번씩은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좀 귀한 종자라든가 좀 새로운 아이들, 그리고 이런 곳에서도 또 자연자구라든가 아니면 적심을 했을 때 또 새로운 아이들이 나오기 때문에 또 그런 맛에 이제 창을 키우는 재미가 있는 거죠. <laughs> 이게 창이 자구가 나온다라고 그래서 엄마를 똑같이 닮아가지고 나오지가 않는 게 또 새롭게 새롭게 이제 뭐 1세대, 2세대, 3세대 이렇게 거쳐가면서 또 모양새가 변하고 변이도 오면서 더 예뻐지는 아이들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해봐야 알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뭐 커팅이나 그런 거를 자연적으로 받으면서 그 변화가 보일 수 있긴 하지만 징조는 있는데 예상치 못한 거에서 또 막 금이 이제 발현이 된다라든가 그렇기 때문에 원체적으로 금이라든가 지금 창 아이들 자체가 기본 마리아에서 이제 다 퍼져나가면서 변종이 되고 변이가 되고 이제 바뀐 폼 자체들이 바뀌고 그러다 보니까 한 계열, 어떻게 얘기하면 한 계열이에요. 한 계열인데 거기서도 이제 여러 종류로 바뀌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 자체가 이제 커가면서 어떤 식으로 변화할지 또 모르는 거죠. 그리고 마리아 금 자체도 지금 금발현 굉장히 잘 돼서 이 아이도 또 이렇게 크고 있답니다. 그리고 옆으로는 핑크 블러썸, 핑크 블러썸 이 아이도 손톱 굉장히 예술적입니다. 저희가 예쁜 애들은 많이 키우고 있어요. <laughs> 매번 그 실방을 할 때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지만 요런 아이들 지금 처음에 이제 데려올 때는 가격 어마무시했답니다. 기본 한 2, 30만 원부터 시작해서 많게는 100만 원까지 훌쩍 했죠. <laughs> 근데 지금 굉장히 이제 아이들이 저렴해져서 좀 슬프긴 한데 이렇게 폼 굉장히 잘 잡혀져 있는 아이들 보시면은 눈이 호강하기 때문에 저희 아이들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laughs> 네, 또 영상 제가 이렇게 남겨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아카이선도 지금 15cm 풀분에 굉장히 가득 담겨져 있어서 한 17cm, 18cm 정도 나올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이 아이 옆으로 환엽 SP, 이 아이도 이뻐요, 이뻐요. 뭐 저희 아이들이라서 <laughs> 안 이쁜 아이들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 크리스틴. 자, 크리스틴도 있고, 옆으로 보시면서 요 글램핑크, 야, 요 아이 굉장히 예쁩니다. 글램핑크 지금 단수도 좋고 요 아이가 살짝 분도 올라오면서 네, 색감도 굉장히 잘 올라왔습니다. 요런 아이도 한번 보시고 가시고, 여기 입을 뭔가 봉황처럼 다물고 있는 젤카이저예요. 뒷입장도 지금 색감 굉장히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네, 요 아이 젤카이저. 네, 입장도 환엽지게 통통하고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저희가 거의 새엽 타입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입장 통통하면서 엄청나게 뚱뚱하게 또 키우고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저희 아버지랑 제가 또 환엽 스타일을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멋들어지게 또 키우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심다육 물이 좋아요. <laughs> 네, 물이 좋아서 아이들이 굉장히 잘 큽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솜니엄이에요. 자, 솜니엄 2두로 되어져 있는 솜니엄 이 아이 한번 잘 보시고요. 그리고 이 아이가 그 슈마트라인데 여기 손톱 보시면은 지금 변이가 와가지고 네, 꺾이게 네, 또 크고 있습니다. 아까 슈마트라 곰마리아 자체가 이제 크다 보면은 입장 자체가 돌고 또 변이가 와서 안쪽으로 손톱이 꺾여요. 근데 여기 색감까지 물들어 가지고 너무나도 예쁜 아이입니다. 네, 그리고 이 아이가 굉장히 통통한 마르스. 네, 지금 옆쪽으로 자구가 나오고 있어서 아이가 <laughs> 살짝 폼이 옆으로 쏠리긴 했지만 요 마르스도 또 통통하게 굉장히 잘 크는 아이랍니다. 네, 그리고 이쪽 요 아이도 요렇게 또 요 아이 글래머.
굉장히 큽니다. 네, 요거 글래머. 그리고 요 아이 피치 볼이라는 아이예요. 네, 피치볼이고 잎장 굉장히 통통하게, 요 아이도 대품, 완전 대품이에요. 네, 요 아이도 굉장히 대품으로 잘 크고 있고, 자, 그리고 요 아이가 니퐁 마리아. 네, 니퐁 마리아입니다. 니폰 마리아 말고 니퐁 마리아예요. 네, 요 아이가 거의 정식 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니폰 마리아가 이제 흔하게 퍼져 있는 아이들이고, 니퐁 마리아가 특정 매장에서 나온 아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름이 헷갈리실 수도 있지만 이름이 달라요. 니퐁 마리아와 니폰 마리아. 니폰이 일반적인 폼에 이제 많이 널리 퍼져 있는 아이들, 그리고 니퐁 마리아가 특정 매장에서 나온 아이이기 때문에 그거 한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가 레드베리. 레드베리가 요 아이가 굉장히 형광빛이에요. 형광빛으로 엄청나게 잘 커서 지금 요 아이 저희가 대품 모주를 데리고 있어서 요거 자구 하나에 지금도 저희가 판매를 할 때 한 3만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 아이도 그렇게 흔하지 않은 아이이기 때문에 요 아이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나타샤. 자, 옆으로도 잎꽂이 <laughs> 해놓은 거 보이시죠? 지금 옆에 조금 조금씩 다 잘 나왔습니다. 네, 요 아이가 나타샤이고, 자, 요쪽으로도 굉장히 큰 아이들. 요 아이들 랩소디, 요 아이 랩소디입니다. 그리고 앙코르 대품 사이즈. 매번 저희가 앙코르를 판매 실방에서 보여드리긴 했었는데 지금 요 사이즈 보시면 한 20cm 정도 나옵니다. <laughs> 네, 20cm 정도 나오고, 자, 요 아이도 엄청 대품이죠. 이렇게 얼굴 보셔도 입 다물고 있는 거 보이세요? 엄청납니다. 그리고 옆에 환엽 봉황 주피터 입장 사이즈 봐보세요. 제 손바닥이랑 비교를 해보시면 제 손이 진짜 큰 손이긴 한데, 자, 요렇게 손바닥 다 안 보이시는 거 보이세요? 야, 굉장합니다. 지금 요쪽이 더 커요. <laughs> 네, 요쪽 보시면은 요쪽이 더 커요.
그리고 여기 이제 몬타니아, 요 아이도 환엽지게 굉장히 또 자태가 이씨 크는 아이라서 네, 여기 자구까지 나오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예쁩니다. 그래서 오늘 그냥 간략하게 한번 네, 우리 심눈안에 놀러온 김에 한번 아이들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려도 환경 자체가 좋다 보니까 네, 다육이를 키우는 곳에서는 최적의 조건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 두 다이를 네, 이용을 하고 있어요. 네, 키핑비는 월에 6만원씩 네, 진행이 되고 있고, 다른 키핑장보다는 네, 가로적인 부분이라든가 세로적인 부분도 확실하게 넓게 쓸 수 있기 때문에 네, 더 많은 아이들을 올려서 이용을 하실 수 있고, 또 아래쪽으로도 밭으로 이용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저면관수를 저희가 이용을 할 때도 이 아래쪽에 이제 막아가지고 한꺼번에 다 이용을 하기 때문에 한 반은 밭, 반은 저면관수 이용할 네, 그런 자리를 만들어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립톱스 아이들도 저희가 또 저렴하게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서 네, 또 열심히 립톱스 아이들도 키우고 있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가서 보여드리면은 요렇게가 저희 네, 자리예요. 요렇게가 저희 자리. 네, 그냥 입구 바로 앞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요렇게가 저희 아이라서 오늘 저희 아이들 한번 어떻게 또 겨울철 12월인데 잘 크고 있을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네, 건강히 잘 크고 있는 거 네, 영상으로 한번 담아봤습니다. 네, 모든 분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 제가 요즘 밀고 있는 조댓구알 욕 아닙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네, 조댓구알 저희 다육천하 TV 한 번씩 조댓구알 한 번씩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더 예쁜 네, 방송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매주 일요일 오전 10시에 네, 실시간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실시간 방송도 한 번씩 네, 놀러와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다육천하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